경쟁이 조금 덜 힘들도록 만들어 놓은 9등급에서 5등급으로의 입시 제도의 변화가 사실은 중상위, 상위권 친구들한테는 1등급이 아니면 안 된다는 그러한 더더욱 치열한 경쟁으로 몰아갈 수 있다. 안녕하세요. 김필립입니다. 유튜브 영상 촬영할 때마다 제가 주제를 늘 고민을 하죠. 왜냐하면 어떻게 하면 더 좋은 정보를 더 잘 전달시켜 드릴까? 그리고 시의적절하게 때와 타이밍을 잘 맞춰서 어떤 도움을 드려야 될까? 뭐 등등등. 당연히 제가 오랜 동안 연구해 왔던 수학 교육에 대해서 이렇게 하면 좋겠다, 이렇게 공부하면 가능할 거다, 뭐 등등의 긍정적인 얘기를 드리려고 하죠. 그리고 또 긍정적인 얘기면서 큰 도움이 되는 주제들. 그런데 오늘은 어떻게 보면 안타깝고 좀 부정적인 느낌이 들 수도 있는, 그러나 너무 중요한, 얼마나 중요했으면 제가 긴급 이렇게 헤드라인에다가 붙였겠어요? 너무 중요하고 어떻게 보면 시급하기도 하고, 그러면서 안타깝고 부정적인 내용이긴 하지만 반드시 알아두어야지만 우리 아이한테 불이익이 없을 뭐 그런 얘기를 잠깐 너무 중요하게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요 위에 헤드라인에 정확히 있죠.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긴급, 좀 정말 긴급한 내용이니까. 수학 1등급은 초등, 중등 모두에게 이제 바램이 아니라 필수다. 단, 반드시 원하는 대학, 원하는 학과에 합격하고 싶다면, 이런 전제 단서가 붙는다면, 어떤 전제 단서냐면 다시 한번 제가 강조 드릴게요. 반드시 원하는 대학, 원하는 학과에 합격하고 싶다면, 이런 단서를 목표로 삼는다면 우리 자녀가, 그리고 내가 이 영상을 학생들도 볼 수 있으니까 나는 딱 내가 원하는 학교, 원하는 과, 원하는 전공을 가고 싶다 라면 진짜 이젠 2028년부터 적용되는 바뀐 입시 제도, 바뀐 성적 산출 제도로 인해서 수학 1등급은 이제 1등급이 되면 너무 좋겠는데 당연히 되면 좋지, 이런 바람이 아니라 반드시 이거 1등급 해야 되겠는데, 이렇게 상황이 완전히 바뀐다는 거죠. 자, 그럼 이게 왜 제가 처음에 안타깝다고 얘기했는지, 이 내용이 왜 어떻게 보면 좀 안 좋은 의미가 들어있다는 건지 제가 파악하고 분석한 바를 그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기존에 수능 체계 그리고 학교 내신 뭐 등등등 9등급 제도였어요. 9등급. 1등급부터 9등급까지. 그래서 1등급은 약 4%, 그 다음에 2등급은 거기서부터 플러스 7%니까 누적으로는 뭐 11%, 뭐 등등등등 이렇게 해서 총 9단계로 성적을 평가를 하죠. 산출을 하고. 그런데 이 9등급 제도가 2028년, 그러니까 지금 중3부터 해당되는 입시 제도의 변화 때문에 이게 5등급으로 바뀝니다. 뭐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네요. A, B, C, D 뭐 5개 정도. 하여튼 5등급. 그래서 1등급은 10%, 뭐 2등급은 누적으로 33%, 뭐 3등급은 뭐 등등등. 근데 사실은 3등급만 해도 1등급부터 5등급이라면 벌써 중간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등급이 변함에 따라서 등급으로 우리 아이가 어떻게 대학 준비를, 입시 준비를 잘할 수 있을지를 지금부터 미리 준비하지 않으면, 전략을 세우지 않는다면, 또는 미리 마음의 준비를 하고 그에 따른 공부 방향을 설정하지 않는다면 그 바뀐 입시 제도에서 큰 낭패를 볼 수 있다. 무슨 말이냐면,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보통 5등급으로 나누는 건 9등급보다 상대적으로 경쟁이 덜하다, 뭐 이렇게 얘기들을 하죠. 사실은 이번 입시 제도의 변화에 어떤 일익을 담당했던 분들이 주장하는 바는 이게 상대적으로 경쟁이 덜 치열하게, 그래서 아이들로 하여금 자기 적성을 더 잘 찾아나갈 수 있는 어느 정도의 여유를 줄 수 있게, 그렇게 너무 경쟁에 치이지 않도록 입시 제도를 설계했다, 뭐 이렇게 얘기들을 하셨는데, 당연히 저는 그 뜻, 그 다음에 그 의도 너무 좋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무한 경쟁보다 조금 경쟁을 줄이고 그러면서 각자 자기의 적성을 찾아나갈 수 있는 자기 개발, 그런 시간을 더 많이 가지면 얼마나 좋겠어요. 너무너무 환상적이고 이상적인 얘기죠. 그런데 참 안타깝게도 우리가 교육뿐만 아니라 인생 전반에서 뭐 정치, 사회, 경제, 문화 다 전반에서 원래 뜻한 바, 그 이상적으로 설계했던 제도가 딱 원하는 이상적인 결과를 잘 가져옵니까? 아니잖아요. 뭐냐면 뜻한 바 이상은 너무 좋았어. 그래서 어떤 제도를 만들었어. 근데 나중에 알고 봤더니 진짜 이거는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그 부작용이 커지고 그리고 오히려 더 나빠지는 그런 경우가 많잖아요. 저는 이 입시 제도 이번에 변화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뭐 잘못됐다 이런 주장을 하는 게 아닙니다. 이 등급을 9등급에서 5등급으로 나누는 순간 당연히 멀리서 보면 경쟁이 줄어든 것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줄어들 수 있어요. 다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거예요. 이건 너무 중요한 거니까 정말 꼭 머리에 명심 또 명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냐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초등 어머님, 중등 어머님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니, 공부에 아예 관심이 없고 대학도 가고 싶지 않고 애초부터 입시에 별로 신경을 안 썼던 그런 등급들 말고 보통 중하 등급인 거죠. 뭐 7, 8, 9등급. 원래 대학 입시에 자기의 모든 것을 걸고 모든 노력과 시간을 쏟아붓고 그리고 점수 1점, 2점에 너무너무 간절히 매달리는 그런 친구들. 보통 중상위권이잖아요. 지금 이 입시 제도가, 그러니까 바뀔 입시 제도는 1, 2, 3, 4, 5등급 중에 1, 2등급 아이들. 그러니까 바뀌기 전 뭐 1등급부터 한 3, 4등급 정도까지 아이들에게는 너무너무도 더 치열한 경쟁으로 내몰 가능성이 있다. 단 아직 본격적으로 시행이 되지 않았으니까 제 예상이 저는 기우이길 바래요. 제가 이번에 바뀔 입시 제도가 잘못됐다 이걸 주장하는 건 더더욱 아니고요. 그리고 저도 이 입시 제도가 잘 안착되고 정착돼서 아이들의 부담을 줄이면서 더 자기의 소질과 적성을 개발하고 그래서 더 훌륭한 사회인으로 그렇게 발전돼 나가기를 저도 깊이 바랍니다. 그런데 그래도 전문가는 그렇게 희망적인 얘기만 하면 안 되잖아요. 나타날 수 있는 부작용에 대해서도 얘기를 해줘야 되고 제도를 바꿀 수 없다면 이미 시행되는 게 확정됐다면 그 안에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부작용을 줄이고 특히 우리 아이에게 유리한 방향 또는 우리 아이에게 도움이 될 방향을 찾아 나가야 할지는 모색해 봐야 되는 거니까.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영상을 급하게 준비한 겁니다. 1등급, 그러니까 새로 바뀔 1등급은 왜 반드시 바램이 아니라 필수여야 하는지 잠깐 제가 비유를 할게요.
우리가 어떤 학업을 또는 어떤 사람의 능력을 5단계로 평가할 때 가장 비유하기 좋은 표현 방법이 있어요. 상, 중상, 중, 중하, 그 다음에 하. 딱 5단계예요. 상, 당연히 상이죠. 잘하네. 중상? 아, 이건 뭐 중간보다 조금 낫다는 느낌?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어떤 아이가 어떤 능력에서 중상이다. 훌륭해 보이나요? 굉장히 excellent하다. 그렇게 느껴지시나요? 중상인데? 안타깝게도 중상은 뭔가 부족한 느낌이 들죠. 2%, 3%. 아니, 사실 지금 이번에 바뀐 제도로 본다면 2등급은 중상이니까 10%가 부족한 거네요. 왜냐하면 1등급이 10%니까. 자, 이렇게 10% 부족한 뭔가 중간보단 조금 나은 느낌? 그게 중상인 거고, 그 다음에 가운데 중, 그리고 중하, 그리고 하. 이렇게 5레벨로 나눴을 때 2등급인 중상 그룹은 이게 너무 그 세그먼트, 그 포지셔닝이 굉장히 애매해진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바뀌기 전 1등급, 2등급을 합친 게 바뀐 후에 1등급이 되고, 그리고 바뀌기 전 3등급서부터가 바뀐 후에 2등급부터 시작되는 건데, 그러니까 바뀐 후, 그러니까 2028년도부터 적용되는 그러한 새로운 입시 제도의 변화에서의 2등급은 중상 정도, 한마디로 그냥 중간보단 조금 나은 정도라고 느껴질 수밖에 없다. 무언가 굉장히 부족한 등급인 거야. 그리고 더 안타까운 건 우리가 2등급을 맞았으면 사실은 턱걸이로 1등급에 아슬아슬하게 못 올라간 친구가 2등급이 떨어질 수 있잖아요. 예를 들면 11%짜리. 11% 2등급과 33%까지가 2등급인 거거든요. 33%의 2등급. 어떻게 구별을 하죠? 더군다나 바뀐 입시 제도부터는 표준 편차를 제공하지 않는데, 그러니까 2등급 내에서 이 아이가 어느 정도 레벨에 있는지조차도 사실은 가늠하기가 힘든데, 이거 어떻게 할 거예요? 이번에 바뀐 입시 제도를 연구하고 파악하면서 느낀 건데 이게 진짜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누가 2등급이라는 판정을 딱 받잖아요. 그러니까 2등급 안에 들어갔어. 그럼 얘는 너무 억울하게 자기는 턱걸이로 11%인데도 불구하고 33% 정도, 그러니까 대충 20%에서 30% 정도의 학생으로 간주가 된다. 적어도 입학 사정관 또는 입학 담당자들에게는.
왜냐하면 표준 편차가 제공되지 않으니까. 그래서 사실은 2등급을 받는 순간 자기가 공부를 조금 잘하는 친구여도 딱 그냥 중상 정도밖에는 인정받지 못하는 그러한 너무 안타까운 상황이 벌어질 수밖에 없어요. 따라서 오늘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학부모님들 그리고 학생들은 당연히 수학에 관심이 많은 분들이겠죠. 아니, 좀 더 넓게 표현하면 공부에 지극히 관심이 많은 분들일 거예요. 아니면 어디 먹방이나 유튜브나 아니면 뭐 볼 게 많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학 교육 내용을 보고 있다? 당연히 교육에 진심인 분들이죠. 자, 그렇다면 그런 분들은 대부분 좋은 대학, 뭐 소위 말하는 명문대 또는 좋은 학과, 뭐 의대, 치대, 한의대 등등등등 공대, 아니 이런 정말 공부로 내가 안정된 그리고 편안한 그리고 수입도 좋은 그러한 학교, 그러한 과를 가고 싶을 텐데, 그렇다면 1등급을 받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니 2등급이 딱 떨어지는 순간 11%에서 33% 범위 안에 속하는 그 중에 많은 그들 중에 하나라고 그렇게밖에는 간주가 안 될 텐데 2등급을 가면 큰일 나는 겁니다. 적어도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누구나 다 그렇다는 게 아니라 좋은 대학, 원하는 과, 그래서 좋은 직업을 갖고 싶은 그러한 학생들에게는 이라는 단서. 그 전제하에 수학 1등급은 이제 바램의 대상이 아니라 반드시 이뤄내야 하는 등급인 거예요. 1등급은 1%부터 10%까지거든. 그러니까 그 안에 들어가면 정말 얘는 공부 굉장히 잘했구나. 얘는 참 열심히 공부했구나. 이거를 아주 자연스럽게 그리고 당연히 인정받는 그 등급. A, B, C, D, E라고 하면 A. 우리 보통 공부 잘하는 친구들한테 쟤 all A야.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무슨 말이냐면 A라는 등급 아니면 그냥 아까 제가 표현했던 비유로 상, 중상, 중, 중하, 하라면 상이니까 무슨 말이 더 필요하겠어요? 상인데. 왜냐하면 상 위에 최상 그리고 그 위에 뭐 극상 이런 거 없잖아요. 그냥 상이면 끝난 거야. 얘가 전교 1등이어도 상이고 전교 3등이어도 상이고, 물론 학생이 예를 들면 200명이다. 그러면은 10%면 20명이잖아요. 그러면 1등부터 20등 안에 들어가면 얘는 무조건 전교 1등과 같은 그러한 어떤 능력치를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인정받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제 예상인데 당연히 저도 그런 양상으로 진짜 현실에서 벌어지지 않으면 좋겠지만 앞으로 어떤 분들의 의도는 입시 경쟁 또는 내신 경쟁 아니면 성적 경쟁을 덜 치열하게 만들려고 줄여놓은, 한마디로 더 성기게 만들어 놓은 5등급에서 1등급을 쟁탈하는 그 치열한 내신 전쟁이 아니면 성적 전쟁이 훨씬 더 치열해질 수밖에 없을 것 같다. 적어도 좋은 대학, 훌륭한 과, 자기가 원하는 전공을 하고 싶은 학생들이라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어떤 분이, 학부모님께서 내가 어떤 훌륭한 대학의 입학 사정을 담당하는 책임자다. 그런데 서류를 딱 받았는데 입학 원서를 거기에 1등급이 딱 찍혀 있는 거예요. 수학 1등급. 그러면 정말 한마디로 딱 정리가 됩니다. 아, 수학 진짜 잘하는구나. 이거예요. 그냥 이걸로 끝나는 거예요. 더 이상 무슨 말이 필요하죠? 표준 편차도 제공되지 않는데 그냥 1등급이 찍히는 순간 얘는 전교 1등이라고 간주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이미지를 당연히 입학 담당자들, 입학 사정 담당자들한테는 그런 이미지가 가는 거고. 그런데 수학 2등급 딱 이렇게 찍혔어요. 그러면 아, 이게 뭔가 부족해. 왜냐하면 2등급은 아까 모두에서 제가 얘기했지만 11%부터 33%거든. 그 안에 들어가는 굉장히 넓은 범위에 정말 많은 학생, 그런 레인지가 굉장히 넓은 그런 케이스인데 이 아이가 하필이면 턱걸이한 아슬아슬한 11%라고 누가 생각하겠어요? 그냥 대충 아, 중상 정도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지. 그렇다면 소위 말하는 명문대 또는 정말 정말 원하는 학과, 이런 담당자들은 벌써 원서에서부터 부정적인 느낌을 당연히 가질 수밖에 없죠. 진짜 중요한 포인트는 어느 누구도 그런 느낌이나 생각을 입 밖으로 내놓지는 않는다. 그냥 짐작만 할 뿐이다. 그러나 그런 짐작은 충분히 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부터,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학생이 초등학생이든 아니면 중학교 1학년이든 2학년이든 3학년이든 미리미리 아, 내가 대학 갈 때, 그리고 내가 고등학교에서 내신 성적이 산출될 때 이제 5등급제로 바뀌니까 나는 무조건 1등급을 찍어야 되겠구나.
1등급이 아니면 정말 힘들어지겠구나, 대학 입시가. 이런 생각을 지금부터 단단히 마음의 준비를 해야 되고 거기에 맞는 전략 그리고 공부 방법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1등급을 반드시 이뤄내자. 물론 수학뿐만 아니라 다른 과목들도 다 그렇게 받으면 너무 좋겠죠. 그러나 저는 수학 전문가니까, 그리고 수학이 입시에서 너무너무 중요하잖아요. 정말 메인이잖아요. 그러니까 수학 1등급은 내가 원하는 학교, 원하는 과를 가기 위한 피할 수 없는 목표이어야만 해요. 아, 잠깐. 제가 1등급을 꼭 쟁취해야 한다 또는 이뤄내야만 한다, 이렇게 강조하니까 아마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 대부분 아, 그건 알겠는데 그래 1등급 좋아. 우리 아이가 1등급이면 난 너무 행복하겠어. 아니면 이 영상을 보고 있는 학생들은 원장님, 선생님, 저 1등급이면 정말 하늘을 날아갈 것 같아요. 뭐 이런 생각을 하겠죠. 그러면서 드는 생각들이, 근데 어떻게 하면 1등급을 쟁취할 수 있지? 어떻게 하면 1등급이 될 수 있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당연히 우려 섞인 걱정들을 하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번 영상 말고 바로 다음 영상에 가능한 한 빨리 1등급을 받을 수 있는 수학 공부 방법, 무엇을 피해야 하는지 또는 무엇을 잘 발전시켜야 하는지에 대해서 너무 중요한 포인트를 말씀드릴 거예요. 아마 다음 영상 또는 바로 다다음 영상 정도에 올릴 예정이니까 그 영상도 큰 기대를 하셔도 좋다. 제가 자신 있게 어떻게 하면 1등급이 될 수 있을지 필살기 또는 급소 아니면 가장 중요한 비장의 핵심 다음 영상으로 준비할 테니 기대하셔도 좋다. 아셨죠? 오늘 얘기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 핵심 딱 정리해드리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그 핵심은 뭐냐? 경쟁이 조금 덜 힘들도록 만들어 놓은 9등급에서 5등급으로의 입시 제도의 변화가 사실은 중상위, 상위권 친구들한테는 1등급이 아니면 안 된다는 그러한 더더욱 치열한 경쟁으로 몰아갈 수 있다.
아마도 몰게 될 것이다. 그러한 정말 안타까운 모습이 제발 나타나지 않기를 바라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오늘 제 말씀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구독 꼭 부탁드려요.